이십사 절기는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에서 사용되는 전통적인 시간 구분으로 한 해를 스물네 개의 절기로 나누어 계절의 변화와 농사의 흐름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절기들은 주로 태양의 위치에 따라 정해지며 약 십오 일 간격으로 계절의 특징을 나타내는 중요한 날들이기 때문에 농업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절기는 입춘으로 대개 이월 사일이나 오일쯤입니다. 입춘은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농작물을 심기 위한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때부터 날씨가 점차 따뜻해지고 대기 중의 온도가 상승하면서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우수, 경칩, 청명, 곡우 등 봄의 중반을 지나 여름의 문턱에 접어들면서 각각의 절기는 자연의 변화를 세밀하게 나타냅니다. 청명은 대개 사월 사일 즈음인데 이 시기는 하늘이 맑고 기온이 적당히 올라 봄꽃이 만발하는 시점입니다. 곡우는 사월 이십일경으로 봄비가 내려 곡식이 자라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때는 농사에 중요한 의미를 지닌 절기입니다. 여름에 들어서면 입하, 소만, 망종 등의 절기가 순차적으로 지나갑니다. 입하는 오월 오일경으로 여름의 시작을 알리며 소만은 오월 이십일일즈음, 망종은 유월 오일즈음입니다. 이 시기는 농작물의 성장과 관련이 깊고 특히 망종은 보리와 같은 곡식 수확의 시점과 맞물립니다. 여름을 지나 가을의 입추, 처서, 백로, 추분 등의 절기들이 지나면서 농사 후 마무리 작업과 겨울 준비가 시작됩니다. 입추는 팔월 칠일 즈음으로 여름의 끝자락에서 가을로 접어드는 시점을 의미하며 처서는 팔월 이십삼일경으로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기온이 서서히 내려가면서 농작물이 잘 자라도록 돕는 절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의 절기인 입동, 소설, 대설, 동지 등이 지나가며 한 해의 마지막을 마무리 짓습니다. 입동은 대개 십일월 칠일경으로 겨울이 시작되는 시점이고 소설은 십일월 이십이일즈음으로 한겨울의 차가운 기운을 느끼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대설은 십이월 칠일경으로 큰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시기이며 동지는 십이월 이십일일경으로 겨울의 정점을 나타내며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이처럼 이십사 절기는 한 해를 세밀하게 구분하고 자연의 변화와 농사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복, 중복, 말복은 이십사 절기에 속하지 않는답니다. 오늘날에도 이십사 절기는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각 절기의 변화에 맞추어 다양한 풍습이나 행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